안녕하세요. 반딧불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부남면 가당리로 왔습니다. 가당리는 무주와 금산 중앙에 있는 토지입니다. 여기서 무주 읍내까지 15분, 금산 읍까지 15분 거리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오늘 토지가 582평 토지 생산관리지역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자 이렇게 왔습니다. 지금 여기는 주택, 체류형 쉼터 모든 것이 다 됩니다. 되는 곳이고, 이 땅 토지로 인해서 뒤에 그 야산이 있고, 또 남양으로부터는 고속도로 4차선 고속도로와 국도가 있습니다. 그거 참고하시고, 또 여러분들이 체류형 쉼터를 관심 있는 사람들은 이 토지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 보십시오. 이 토지 같은 경우는 현재 반듯하니 좋습니다. 토지 주변으로 해서 물 배수구를 전부 다 해놨습니다. 해놨고, 가당리 이 초등학교 바로 뒤에 부분에 있는 토지입니다. 금액은 매매가 6천만 원에 의뢰받았습니다. 의뢰받았고, 제가 이 토지 주변으로 해서 한번 쭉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토지 주변으로 해서 이렇게 배수구로 다 해놔가지고 물이 끼고 그러진 않습니다. 그러지 않고 지금 이 동네 분이 농사 질라고 노타리를 딱 깨끗하게 쳐놨습니다. 그래서 대전에서 가까이 찾으시는 분이 있다면 이 토지를 한번 잘 보시고 한번 방문해 주십시오. 토지는 모양새는 약간 둥근형입니다. 둥근형이고, 또 이렇게 모든 곡식들, 또 나무 묘목 이렇게 또 농사지시도 좋습니다. 요즘에는 뭐 가까이 이렇게 묘목을 많이 심어 가지고 판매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토지 같은 경우는 체류형 쉼터 하나 치시고 묘목 관리하면서 쉬엄쉬엄 또 일이 많고 많이 움직이시면 힘드시니까 전지하면서 가꾸면서 나무 모양새 잡고 해가지고 잘 길러서 묘목시장에 판매하시면 돈이 됩니다. 저도 지금 한 1000평에다가 조경수나무서부터 꽃, 또 작약 이런 꽃들을 많이 심어놨습니다. 많이 심어놔서 여러분들이 조경을 해달라고 그러면 그 묘목으로 이렇게 조경을 해주곤 합니다. 이 토지는 이렇게 농로포장이 널찍하게 접해져 있습니다. 접해져 있고 또 초등학교와 읍내와 금산이 중앙에 있어 가지고 아주 가까이 이렇게 찾는 분이 있다면, 혹시 대전에서 가까이 찾는 분이 있다면 거리가 아주 좋습니다. 진입하는 것도 아주 좋고 또 짧은 거리니까 잘 생각해 보시고 생산관리지역 도로가 농로포장이 3m 50 딱 이렇게 넉넉하게 돼 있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관심 있는 분들은 꼭 이 토지 한번 보십시오. 이 토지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주변 시세보다 아주 가격이 약간 좀 쌉니다. 그 점도 참고하시고 보십시오. 그리고 체류형 쉼터 다 되고 또 상수도는 없습니다. 없고 지하수를 파야 되고 또 땅은 모든 것을 잘 만들어 놨습니다. 만들어 놔 가지고 모든 것이 잘 되는 토지입니다. 잘 된 토지니까 여러분들이 가격 저렴하고 582평 가격이 저렴하고 또 이 토지를 찾는 분이 있다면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궁금한 사항 있다면 끝부분에 제가 이 토지는 주소를 남겨 놓겠습니다. 남겨 놓을 테니까 여러분들이 보시고 또 추가로 더 궁금한 사항이 있다면 저에게 전화 주시면 제가 또 안내해 드리든지 보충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제가 이 토지를 쭉 다녀봤습니다. 다녀봤는데 토지 모양새나 또 길 부분이나 전기나 모든 것이 이렇게 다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기본으로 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가격 저렴하고 또 좋은 토지를 원하시는 분들, 금산에서 가깝고 대전에서 가깝고 한 토지이니까 관심 있게 보신 다음에 더욱더 궁금한 사항이 있다면 연락 주시면 제가 궁금한 사항 다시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